메이저 기물 메이트 첫 번째, 메이저 기물인 퀸과 룩으로 만드는 체크메이트를 공부해요. 퀸과 룩은 메이저 기물입니다. 비숍과 나이트는 마이너 기물입니다. 룩룩 체크메이트. 두 개의 룩으로 두 개의 랭크 또는 파일을 장악하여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합니다. 백은 룩 하나를 칠 랭크에 배치하여 흑킹을 팔 랭크에 가둬요. 다른 룩을 팔 랭크로 보내 체크하면 흑킹은 체크를 벗어날 수 없어 체크메이트 됩니다. 계단 체크메이트. 두 개의 룩으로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듯 체크메이트합니다. 계단 체크메이트는 룩 두 개를 이용하여 상대 킹을 랭크나 파일의 끝으로 몰아서 체크메이트 하는 방법이에요. 백은 비 쓰리의 룩을 사 랭크로 보내 체크해요. 체크를 받은 킹은 오 랭크로 달아나요. 백은 에이 쓰리의 룩을 오 랭크로 보내 체크해요. 이렇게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듯 룩을 움직여 흑킹을 몰아가요. 점점 상대 킹을 마지막 랭크로 몰고 갑니다. 백은 육 랭크로 달아난 흑킹을 비 포에 있는 룩을 올려 체크해요. 체크를 받은 킹은 칠 랭크로 달아나요. 백은 에이 파이브에 룩을 칠 랭크로 보내 체크해요. 이제 흑킹은 갈 곳이 팔 랭크밖에 없어요. 체크를 받은 흑킹은 팔 랭크로 도망가요. 흑킹은 팔 랭크에 완전히 갇혔어요. 백은 비 식스에 있는 룩을 팔 랭크로 보내 체크메이트해요. 이렇게 두 개의 룩을 계단 올라갈 때 체크메이트 하는 것을 계단 체크메이트라고 해요. 퀸룩 체크메이트. 퀸과 룩으로 두 개의 랭크 또는 파일을 장악하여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합니다. 룩룩 체크메이트와 비슷하게 백은 룩 하나를 칠 랭크에 배치하여 흑킹을 팔 랭크에 가둬요. 퀸을 팔 랭크로 보내 체크하면 흑킹은 체크를 벗어날 수 없어 체크메이트 돼요. 룩룩 체크메이트와 계단 체크메이트, 퀸룩 체크메이트는 자주 나오는 메이트이니 꼭 기억하고 연습하면 좋아요.